바닥다용도 어린이방 퍼즐 매트 TOP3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16PCS 아기 놀이 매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놀이 매트는 16조각으로 제공되어 자녀의 놀이 시간을 위한 다양한 옵션을 제공합니다. EVA 폼 소재로 만들어져 부드럽고 안전하며 연동 디자인으로 쉽게 설정하고 해체할 수 있어요. 어린이 방 활동에 적합하고 놀이 시간을 위한 재미있고 안전한 공간을 제공해줍니다. 두께는 1cm이고 방수 및 청소하기 쉬워서 아기와 유아 가족들이 사용하기에 안심해요. 이 매트로 집안을 활기차게 꾸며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아기 퍼즐 바닥 어린이 카펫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EVA 폼으로 만들어져서 아이들이 놀이를 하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30x30 사이즈로 작은 조각들이 모두 조립되어 있어요. 이 제품은 아이들의 놀이 매트로 사용하기에 딱이에요. 두께는 얇은 편이지만 조립해놓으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이 제품은 남녀 공통으로 사용하기에 좋아요. 아이들이 놀이를 하면서 교육적인 측면에서도 도움이 될 거예요. 이 제품은 아이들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. 아이들이 안전하고 즐겁게 놀 수 있는 제품이니까 꼭 한번 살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2.5cm 두께 30 곱하기 30 cm 단색 아기 게임 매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매트는 아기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 환경 친화적인 재료를 사용했어요. 냄새도 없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또한 고밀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물에도 안전해요. 이 매트는 아기의 미래를 생각하여 디자인되었답니다. 또한 쿠션은 부드럽고 편안하여 아기가 안전하게 놀 수 있어요. 미끄럼 방지 기능도 있어요. 이 매트는 아기의 발달에 도움을 주는 교육적인 요소도 있어요. 아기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이 매트를 사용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